오늘은 서울에 갑니다. 만나를 조지기 위해서 만나를 조지기 위해서 민주노총을 한번 가보고 어떤 말을 하는지. 일단 사람들이 많이 모였어요. 한번 가보려고요. 대전촌로. <laughs> 크다. 뭐야 여기? <laughs>
거의 뭐 인천공항 수준인데요?
오늘 다행히 날씨가 시원하네. 공공 운수 노조 맞습니다. 한 새거 사면 60? 뭐야?
들 중에서도 피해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라이더 유니온도 당사자이긴 한데 어쨌든
풀어주고 1억 5천을 넣으면 뭐 총판들도 뭐 하루에 50만 원씩 출금을 풀어준다고 회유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탈하는 가맹점들은 절대 그냥 안고 갈 거니까 다.
이것은 국토교통부도 문제가 있다, 책임이 있다, 이제 이렇게 제기되어야 될 사안입니다. 다 그런 게 정부에서 이걸 방치하고 있기 때문에 또 이런 사태까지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런 심각한 피해가 초래된 거죠. 정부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이 사안은 이 만나플러스 조 대표와의 문제도 있고 더불어서 이런 업계를 제대로 관리하지 못한 정부의 책임도 분명히 있는 것이다. 그러한 사안이다. 이것이 사회적인 사건이고. 그러면 우리 비대위원분들께 마지막으로 박수 좀 쳐주시고요. 그럼 자리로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뭐 일단은 잘 다녀왔고요. 많이 씁쓸합니다. 갔는데도 분위기 자체가 뭐 당연히 진짜 거의 초상집이죠. 대출은 대출대로 이제 받고 파산되신 분들도 있고 빚덩이에 떠안았고 가게는 넘어가고 기사들은 빠지고. 네, 정확하게는 가서 일단은 방문했다는 것만 보여드리고 다른 부분은 네, 추후에 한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정말 최대한대로 이제 모아서 힘을 합쳐서 진짜 한번 이렇게 농락당한, 그리고 진짜 적은 인원이 아닌 여러 명의 사람들이 피해를 받기 때문에, 그리고 이미 배달대행 자체가 폭파가 돼서 파산을 하신 분들도 있고, 극단적인 생각을 가지시려고 하는 분들도 있고, 정말 우리가 번 돈 우리가 찾는 건데 그거를 못한다면 진짜 어디 가서 하소연을 해야 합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번 위메프 티몬 사태에서도 한 2천억 가까이 지원을 국가에서 해줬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국감이면 국감, 아니면 더 나은 방법으로 국가에서도 지원해줄 수 있으면 해주고, 시간이 오래 걸릴지라도 진짜 상처받고 굉장히 지금 힘드신 분들이 많아요. 그런 분들의 위로가 될 수 있게 좋은 방법을 강구하고자 저도 서울에 가서 이제 하게 된 거고요. 아무튼간 정말 피눈물 나게 한 대가를 치렀으면 좋겠고요. 벌을 달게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길어질 것 같아요, 이 상황이. 그래도 최대한 협조를 해서 같이 한번 싸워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진짜 자기가 번 돈 못 받아서 고통스러워하고 계신 모든 분들께 이 만나를 응징하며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